아, 안녕하세요. 출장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건폐율 확실히 알자입니다. 건폐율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폐율이란 대지면적에 대한 건축면적의 비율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지면적이다, 건축면적이다, 뭔가 생소한 용어라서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지의 면적에서 건물이 차지하는 공간을 말하는 거니까요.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백 평의 토지가 있을 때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라고 하면 건물 바닥을 육십 평까지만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건폐율이죠. 이렇게 건폐율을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도시의 과밀화를 억제하고 일조권, 채광, 통풍을 위한 공간을 확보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건폐율이 없다면 내 땅에 내 맘대로 건물 짓겠죠? 그러다 보면 이웃 간의 일조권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화재와 같은 위급한 상황에 사람이 대피할 공간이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건폐율을 만든 것이죠. 용도지역별 건폐율 볼게요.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하로 건폐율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상업지역은 주거지역보다는 조금 더 높게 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하로 건폐율을 정해놓고 있죠. 공업지역은 칠십 퍼센트, 녹지지역은 이십 퍼센트 이하로 건폐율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관리지역 같은 경우는 계획관리지역은 사십 퍼센트 이하이고요. 보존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은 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농림지역은 이십 퍼센트 이하, 자연환경보전지역은 이십 퍼센트 이하로 건폐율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방금 보신 용도지역별 건폐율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팔십사 조에 의한 분류입니다. 정확한 용도지역별 건폐율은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도시계획 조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확한 건폐율을 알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